대한민국 그 신분으로 내 나라에서 외국인 걷잡을 수 없이 사기에다가 강도짓에다가 걸리지도 않고 법적으로 해외에서 나온 것들끼리 먹고 마시고 붓고 살인하다가 들켰어. 그래서 조작조작 내 나라도 네 가족끼리 조언하잖아. 에? 제일 무시무시한 중국, 일본. 알았어? 에? 나도 이거 속수무책인데 내 집 전화 하나 가지고 통보만 하고 살아. 근데 가지고 다니면서 얼굴 익히다가 살인하기. 니네가 해외에서 나와서 제일 먼저 대한민국 얄팍한 감정으로 사람 죽이기 실제란 게 사실. 그래서 이렇게 늙었어. 알아듣는 평가는 다 지금 해외지만 내 나라에서 사람을 갖고 놀고 살인하고 증오했은 게 니네 나라까지 인기 않고 내 나라에서 살인하지. 그걸 처형이 나오지. 근데 네가 무엇이라고 대통령이라고 낯짝 다 꺼내면서 내 새끼 왜 죽이냐지. 놀지 마. 에? 또 다시 한번 지목하는데 중국, 일본, 대한민국 색상 갖고 너무 놀지 마. 에? 아시아라도 아까워. 알아? 대한민국 애국가 불러봐. 에? 알았어? 옷 조심해.